오후 일정을 자 시작해요. 자, 며칠 동안 음, 햇빛이 쪼았죠. 햇빛이 쪼으면 자, 잎의 색깔, 잎의 형태, 잎의 이제 두께 이런 게 바뀝니다. 잎의 크기도 좀 더 더 바뀌고, 왜? 팽창과 수축, 여기서 어, 잎의 변화가 올 겁니다. 자, 이게 이제 얼룩이의 시작이죠. 자, 얘들은 괜찮아. 이 다음이지, 다음. 얘들이 문제지, 얘들이. 쟤들이 과연 어떻게 될까? 이걸 봐야 돼. 자, 잎에, 잎의 변화가 보이죠. 자, 어떻게 할래요? 음, 같은 얘기입니다. 위로 쳐야 돼요. 밑으로도 넣어야 되고. 자, 이건 얼룩이 아닙니다. <laughs> 그냥 상처 입은 거지. 자, 잎을 빨리 개선을 해줘야 돼. 아니면, 자, 저기 걸린 다음 열매는 얼룩입니다. 이 정도면은 많이 나오겠는데. 자, 근데 저 잎이 있다고 해서 무조건 얼룩이는 아니에요. 그리고 그거를 열매를 이제 어, 관찰해야 돼. 자, 열매가 어떤지 관찰하면서 어, 판단을 해야 돼요. 자, 여튼 여튼 열매는 달려야 되고, 그리고 이제 잎의 광합성을 극대화해야 되고, 이런 부분들. 자, 생각보다 열매가 세모제비다. 그죠? 그죠? 그, 이 팽, 그 팽창, 팽창. 아, 배가 안 부른다 이거요. 배가 생각보다 안 부른다. 자, 알다시피 이제 맛깔, 맛깔 이런 거 좀 넣어주면 배가 좀 더 더 올라옵니다. 너무 길게 빠진다. 자, 여튼 배를 올릴 수 있는 걸 좀 선택을 하세요. 자, 그런 식으로 포인트를 좀 잡아야 돼요. 모든 건 열매가 기준이고, 자, 그리고 이제 잎, 잎의 변화가 기준이다. 왜? 잎에서 광합성이 이루어지니까. 자, 이해가 되죠. 자, 음. 아이고, 온실도 많아지고 있고, 결국은 온실과 얼룩이 하, 이쪽으로 가네요. 이게 얼마나 빠르냐 늦냐 이 싸움이지, 결국은 결국은 흘러가네요. 자, 아, 이건 또 소복하네요. 자, 일단은 음, 참고하세요. 자, 어떤 부분을 개선할지 생각하라는 겁니다. 아, 얘는 그냥 거미다, 거미. 응이 아니에요. 그냥 거미입니다. 이게 온실, 이게. 자, 참고하세요. 또 봐요. 음, 잎이 참 어려워. 잎이 전부터 다 나타난다. 왜?
아, 잎이 왜 다 나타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간단해. 잎이 나타나면 광합성이 제대로 안 돼. 그러면 꽃과 열매로 가는 양분의 문제가 오는 거지. 뭐 골이 더 빨리 갈 수도 있고. 자, 그리고 이제 열매가 계속 덜 달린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 왜? 이렇게 나왔다가 빨리 이제 어, 잎이 무너지는 거야. 빨리. 왜? 여기 봐봐. 그래도 다행히 열매는 뭐, 어, 좀 달려있다. 아, 왜 이런 잎이 나오는 것 같아요? 왜? 어렵네. <laughs> 어렵다. 이게 뿌리는 맞아요. 왜? 뿌리가 지상부를 다 커버하지 못하니까. 그리고 이게 전들 뭐 명확하게 답을 드리고 싶은데, 제가 뭐 백오십, 이백 농가를 다녀도 자, 아예 전체적으로 이렇게 잎이 형태가 바뀌, 이 안에 세포가 바뀌는 농민들은 아, 뭐 이백 명 잡자. 그 중에 일, 이 퍼센트밖에 안 돼. 일, 이 퍼센트밖에. 왜? 왜? 어떻게 하면 제가 도움이 될 수 있으려나? 어떻게 하면. 일단은 순의 양을 떨어뜨리면 좀 더 더, 어, 꽃과 열매의 품질은 좋아져. 왜? 뿌리가 이 먹여 살릴 부분이 적어지는 거니까. 이해가 되죠? 자, 항상 해답은 정해져 있어. 니 어떻게 순의 양을 줄일래? 이게 항상 해답이에요. 자, 항상 색깔난 열매가 끊기면 안 돼. 계속 달려가야 됩니다. 자, 음. 딱 봐도 이 골이 빨리 가게 보이잖아요. 음. 이렇게 매끈하게 나오면서 지금 나오는데 이렇게 크면서 빠르게 이제 세포가 바뀌, 늙는다는 얘기지. 왜? 잎이 늙으니까. 잎이 왜 늙냐? 야, 뿌리가 이걸 다 커버하지 못하니까. 아유, 어렵다. 어렵다, 어려워. 자, 항상 생각해요. 어떻게 하면 순의 양을 줄일 수 있을까? 자, 이상입니다.